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항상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예, 뭐 사업하시는 분들, 어, 항상 부수입, 부수입을 강조를 하죠. 본업이 있으면서도 그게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어, 부수입을 만들려고 항상 강조를 하는데, 오늘 한번 그 얘기를 한번 좀 해볼게요. 어, 이제 제가 어제도 에어비앤비 교육을 밤에 여덟 시? 예, 그쯤 해서 이제 한 열한 시쯤 끝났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제 유튜브만 보고, 유튜브를 보다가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뭐 나이도 얘기하시고 뭐 회사 월급이랑 이제 맞벌이 부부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애들이 이제 초등학교 이제 거의 고학년이 돼서 교육비도 많이 나가고, 근데 어떻게 보면은 모든 직장인분들의 공통적인 특성이죠. 어, 직장만 다녔어요. 예, 직장만 열심히 다녔는데, 어, 이제 사실, 어, 사십 대 중반 정도면은 뭐 정년이 보장된 직장이어도 십오 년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사십 대 중반이면 직장 생활을 거의 십오 년 이상 하셨는데 이제 절반을 했는데 나머지 절반까지 생각을 하니까 막막한 거죠. 예, 이러다가 오십, 육십 넘어서 내가 이, 이거 뭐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셔서, 어, 이분의, 어, 목표는, 어, 직장 생활 이외로 내 힘으로 오십만 원이라도 만들고 싶다, 이렇게 이제 저한테, 어, 이제 좀 요청을 하셨어요. 하고 싶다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항상 행동을 해라. 예, 공부 많이 하지 말고 뭐 부동산 기준으로 그 호갱노노 아실 어플 그만 보고, 저는 현장을 나가서 뭐 중개사분 얘기도 들어보고 뭐 아파트도 내가 한번 봐보고 그런 걸 강조하지, 저는 별로 뭐, 뭐 그런 플랫폼 이런 어플 같은 거 보, 보면서 얘기하는 거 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어, 남들이 다 알 수 있는 거는 별로 경쟁력이 없고, 남들이 조금은 더 노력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없는 것들, 힘든 것들 있죠. 저는 그런 걸 가지고 하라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어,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만들면서 저는 항상 뭘 얘기하죠? 유지를 강조하죠. 그래서 이제 어제 만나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 얘기는 거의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이 해당되는 얘기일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월급은 안 오르죠. 예. 월급이 올라도 뭐 예를 들어 물가상승률이랑 사 대 보험 제하고 나면은 어떻게 보면 손해예요. 저도 직장 다니면서, 어, 이제 승진도 하고 월급도 오르면 월급 명세서를 보면은 올라 있는데 사 대 보험 떼고 월급 그 물가 상승률이랑 고려를 하면요, 월급이랑 월급 오르는 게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맨 처음에 월세를 만들었고, 예, 그래서 월세를 이자 떼고 이십만 원 정도 남으니까 어, 되게 행복함, 그러면서 시작을 했고, 그리고 뭐 에어비앤비도 하고 온라인 쇼핑몰도 하고 그러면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뭐 오백만 원 계속 막 월급보다 거의 더블이 되면서 어, 퇴사를 하게 된 거거든요, 궁극적으로는. 근데 저는 사실 퇴사를 그렇게까지 추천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만두고서도 정말 해야 될 게 너무나도 많고, 예, 직장을 다닐 때는 월화수목금을 강제기상을 하죠. 왜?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사실 개인 사업을 하다 보면요, 어, 제일 힘든 거는 그 루틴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저는 뭐 평일이든 주말이든 거의 똑같이 가-, 자고 거의 똑같이 일어나거든요. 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이 루틴이 깨지면은 어, 여러 가지 사업적으로도 힘든 게 많습니다. 예, 당장은 티가 안 나지만은, 어, 지-, 월급이라는 거는 따박따박 고정이 돼 있죠. 근데 사업소득은 그러진 않거든요. 예, 내가 조금이라도 좀 방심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자만하고 그럼 그게 성과에 곧바로 나오고, 올라가긴 힘든데 내려가는 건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제가 직장을 다닐수록 부수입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 어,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 어, 직장 생활을 그래도 조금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예. 직장 생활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는 다들 이직 얘기를 하는데요. 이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부수입, 내 부수입을 백만 원부터 만들어 보세요. 직장생활 십오 년, 이십 년 하시면서 월급만 받고 모으신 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떻게 보면 태반일 거예요. 네. 어, 오십만 원, 백만 원부터, 어, 제발, 예, 만들어 보시고 말씀을 하세요. 경기 탓 그만하시고 국제정세, 국제정, 정서 얘기 그만하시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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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중국, 뭐, 뭐 전쟁, 무슨 최근에도 뭐 이스라엘이랑 뭐 팔레스타인 뭐 전쟁하고 뭐 그러죠. 국제정, 국제정서가 막 위태롭다, 뭐, 뭐 어쩐다 저쩐다, 예, 뭐 국제적으로 뭐 어쩐다 저쩐다, 뭐 금리가 이런 얘기 하는데, 어, 이거는 돈 많이 버시면은 그때 생각하세요. 예. 이거랑 내 부수입 오십만 원, 백만 원 만드는 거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제가 한 달에도 몇 명씩 아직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경기랑 상관없으니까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은 직장다니면서 백만 원도 못 만들어 보신 분들이에요. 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찔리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예. 백만 원 만들고, 예. 삼백만 원 만들고, 해보세요. 예. 뭐 누가 전쟁을 하든 금리가 오르든 별로 신경 안 쓰신다니까요. 예, 다들 어, 해보지도 않고 자꾸 뭐 경기 탓을 하시는, 경기가 안 좋다 얘기를 하시는데 경기가 안 좋은 건 나랑 관련이 없습니다. 예. 내가 어느 정도 위치까지 가면요, 그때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 내 부수입이랑 전혀 관련이 없으니까. 그럼 뭘 하셔야 돼요? 내가 많은 노력을 하시고 고정관념을 깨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부수입을 만드셔서 어, 월요병 없는, 예, 직장 생활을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